탈세 의혹으로 자취를 감췄다가 백삼십오 일 만에 모습을 비춘 톱스타 판빙빙, 삼십칠, 범빙빙, 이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글과 사진을 올려 화제의 중심에 섰다. 판빙빙은 십칠 일 자신의 웨이보에 中, 일도 불능소, 조금도 작아질 수 없다. 의역하면 은 단 한 점의 영토도 양보 안 한다. 라는 공산주의 청년단, 공청단의 글을 올렸다. 그러면서 대만 및 남해 섬들이 영토에 포함된 지도를 첨부했다. 현재은 대만의 일부라는 하나의 원칙을 주장하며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 판빙빙이 이 같은 글을 올린 건 같은 날 대만 타이베이, 태북에서 열린 제오십오 회 금마장제에서 최우수 다큐멘터리상을 수상한 대만의 푸이 감독의 수상 소감 때문으로 보인다. 반, 반, 성향 대만 대학생들의 시위를 주제로 한 다큐멘터리 우리의 청춘, 대만에서로 상을 받은 푸이 감독은 우리는 언젠가 우리나라가 독립국가로서 대우받기를 바란다. 이는 우리 대만인의 가장 큰 바람이라고 말했다. 판빙빙이 하나의 외치자 국내 누리꾼들은 올 유월 탈세 의혹으로 자취를 감췄다가 최근 모습을 드러낸 것과 무관치 않은 것 아니냐는 추측을 했다. 현재 당국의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온 의견이라는 것. 판빙빙은 올 유월 음향, 음향, 계약서, 이중계약서를 통해 탈세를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자취를 감췄다. 음향계약은 실제 받은 돈보다 적은 금액을 기재한 계약서를 만들어 세무당국에 신고해 세금을 탈루하는 것을 말한다. 세무당국은 판빙빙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고 판빙빙에게 최대 팔억 구천만 위안, 한화 천사백삼십칠억여 원에 달하는 미납 세금과 벌금을 부과했다. 거액의 세금과 벌금을 납부한 것으로 알려진 판빙빙은 지난달 십육 일 언론을 통해 모습이 공개됐다. 자취를 감춘 지 백삼십오 일 만이다. 홍콩 펑왕왕, 봉황망 등 중화권 매체들은 판빙빙이 무표정하게 빨리 공항을 떠났고 보디가드가 우산을 펴서 다른 사람들이 판빙빙을 보거나 접근하지 못하도록 호위했다고 전했다. 방당거 닷컴.